안녕하세요. 고니다육입니다. 오늘은 고사홍 금과 이쁘죠? 아, 참 예쁜데 화면에 더 빨간데 지금 화면에 푸르스름하게 잡히네요. 이 아이는 다이아로즈. 저도 처음 들어보는 아이입니다. 근데 제가 살 때는 분명히 빨간 라인이었었는데 색이 왜 빠져가지고 왔죠? <laughs> 처음 보는 아이입니다. 근데 이 꽃대들이 많이 있네. 이렇게 꽃대를 뽑으실 때는 여기 네모난 데까지 나올 수 있도록 뽑아주시고요. 먼저 고사홍 금부터 하겠습니다. 고사홍 금은 요 다리 달린 요 분에 심어줄 거고, 다이아로즈는 요 분에 심어줄 겁니다. 화분을 고르는 것도 고민이 많이 되고, 제가 가지고 있는 분에서 아이들이랑 맞춰서 심어줘야 하잖아요. 이게 또 심고 나서 안 맞으면 어떡할까 그런 걱정도 많고, 하여튼 뭐 애로가 많습니다. 여러분 눈에 보이시기에도 또 아주 이뻐야 되고, 이 고사홍금은 올해였는지 작년인지 제가 분명히 한번 심었거든요. 근데 뭘 여건을 잘 못 맞췄는지 그냥 금방 가셨습니다. 저랑 인연이 잘 안 됐는지 너무 이뻐갖고 심었는데, 그래서 지금도 오늘도 사갖고 오면서 아, 이 아이 지난번에 일찍 갔는데 내가 잘 못 키우는데 못 키운 건지 그때 뭐 기후랑 잘 안 맞아가지고 지금 저희 집에 있는 고사홍은 잘 자라거든요. 근데 고사홍 금 아이들은 약간 좀 예민합니다. 그래서 제가 잘 못 맞춘 건지 이번에는 좀 신경 써서 오래도록 저랑 반려식물로서 같이 있도록 좀 신경 써 보겠습니다. 요 하얀 아이들은 깍지 아니고 펄라이트 가루 같습니다. 뿌리도 되게 실하네요. 이렇게 하얀 가루 있으면 이거 깍지 아니야 이러고 그냥 눈이 왕방울만해집니다. <laughs> 깍지 있으면 애들이 힘들거든요. 이 아이는 지금 여기에 펄라이트가 되게 많아서 깍지는 아닌 것 같고 펄라이트 가루인 것 같습니다. 여기다 심어주고요. 다이아로즈. 이 아이는 창 종류인가? 요 아이가 분명 빨갛게 물든 거 보고 제가 주문을 했는데 <laughs> 집에 오는 도중에 <laughs> 색이 다 빠졌나 보네요.
목대에 하엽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. 깨끗하게 띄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 목대 이상 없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 뛸 때는 핀셋보다는 겸자가 더 유용하겠죠? 겸자가 꽃대나 요런 아이 깊이 이렇게 붙어 있는 아이들, 또 하엽 떨어지고만 짧게 남은 아이들 잘 잡고 띄워줄 수 있기 때문에 필요 도구죠. 필수 필요 도구. 이렇게 뿌리를 <clears throat> 짧게 잘라주면 더 건강한 신엽들이 나옵니다. 지금은 이제 여름도 아니고 가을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아이들을 뿌리를 짧게 잘라주는 게 건강한 아이들 나오는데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물론 여름과 같이 그렇게 뿌리가 빨리빨리 나오는 건 아니지만 날씨가 따뜻해야 뿌리도 빨리빨리 나오지만 이제 지금 같은 가을, 날씨가 지금 포근한 가을이죠? 그러니까 요럴 때 뿌리 정리, 흙도 기존의 흙도 깨끗하게 털어주시고 뿌리도 훑어주셔가지고 목대에 있는 아이들 다 끊어주시고 이렇게 해 주셔야 건강한 뿌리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흙이 들어간 것 같은데 배송 오시면서 엎어진 것 같습니다. 흙이 들어가서. 아유, 올려만 놔도 아이들이 그냥 사랑스럽고 어찌나 이쁜지. 먼저 다이아 로즈부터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칼만 가시고 배수도리 깔아주시고 마사토 살짝 깔아주시고요. 이 틀어지지 않게 중심 잘 잡아주시고, 분명히 잘 심었는데 나중에 다 되고 나면은 꼭 틀어져 있더라고요, 아이가.
이 아이 엄청 커서 대품으로 자랄 것 같은데, 요렇게 좀 꽉 끼는 듯한 화분에 심어주면 아이들이 되게 싱싱하게 자라더라고요. 지금부터 막 큰 화분에 심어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약간 작은 듯한, 꽉 끼는 듯한 이런 화분에 심어주면 이상하게 아이들이 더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. 저만의 생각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그래서 웬만하면 좀 작은 화분에 심어주라고 그러시죠? 흙 조금만 더 넣어주겠습니다. 네, 마감도 하겠습니다. 다이아로즈 이름표 꽂아주시고요. 이 아이 양 팔 벌리고 쫙 다 퍼지면 엄청 예쁠 것 같습니다. 지금 약간 오므려 있어서 색깔도 빨갛게 물들 것 같고요. 다음은 고사홍금. 이 아이는 좀 깊이가 얕아서 마사만 살짝 깔아주시고요. 흠집이 좀 많은 부분을 뒤쪽으로 보냈습니다. 이번에는 잘 키워야 될 텐데, 제가 그때는 이 아이의 필요 충분 조건을 잘 못 <laughs> 맞춰준 것 같습니다. 일찍 가신 거 보니. 분명 옆에 있었는데 조금 지나니 없어졌더라고요. 통풍 잘 되게. 금 아이들은 또 직강을 싫어하는 아이들이 있어요. 근데 이 아이는 정확한 정보를 모르겠네. 일단 화단에 나가서 화단이나 시래기 위에 뭐 자리도 없지만 밀어서 <laughs> 너 비켜 이러고, 조금 미운 애들은 너 비켜 이러고 이제 자리를 차지해야 되겠죠?
그러니까 잘 자라야지. 이뻐해 주는데 안 자라면 <laughs> 자리를 뺏기게 돼 <laughs> 마련입니다. 조금만 흙 조금만 더 넣어주겠습니다. 어찌나 사랑스럽게 생겼는지 이 아이가. 이뻐해 주는데 가면 안 되지. 손을 꼭 잡고 있어야지. 분홍 화분이랑 아주 잘 어울리네요. 자, 이름표 꽂아주시고 영양제 살짝 뿌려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고사홍 금과 다이아 로즈 이렇게 심어봤는데요. 이쁘죠? 붉은색과 파랑색에 대비되는 요 색상들 너무나 상큼하고 예쁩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